아, 미국 대통령께 저런 말씀을 드리셨습니까? 대통령께서?
보셨지 않습니까?
아니, 대통령을 앞에서,
이 땡땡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냐.
아니, 그러니까 앞에서 바이든 대통령한테 말씀을 하셨나요?
나오다 한 자리지만 그 행사 공식 행사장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러나 그 얘기가 명확하게 들렸고 통역도 됐고 그래가지고 바이든 대통령한테 들어갔나? 아니, 말씀을 저렇게 나왔다면
<laughs> 총리님, 그 현장에 있던 기자들이 카메라에 녹화가 됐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기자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많은, 제가 지금 와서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무슨 얘기인지 명확하게 이게 들리지가 않는다, 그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게 숨겨지겠습니까? 총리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윤 대통령의 이런 발언 싱크에 대해 기자들에게 간곡한 요청을 하는 문자를 보냅니다. 뭐라고 보냈냐면 공식 석상이 아니었다. 외교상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좀 보도에 자제해달라. 이런 취지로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왜 보냈을까요?
미디어오늘.
이준석 국민의힘 전 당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이 당대표인 자신을 이 땡땡 저 땡땡이라며 비하하고 모욕한다는 주장을 했었습니다. 저는 설마 했습니다. 아니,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의 품격이 있지 그럴 리 없다며 애써 믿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다른 자리도 아니고 미국 대통령과의 공식 행사장에서였습니다. 동영상 부탁합니다. 이준석 전 당대표의 주장과 합해보면, 이 동영상과 이준석 전 당대표의 주장을 합해보면 이 땡땡 저 땡땡은 윤석열 대통령이 대화 도중에 늘상 사용하는 관용어구 또는 추임새 같은 것인가 봅니다. 참담합니다. 대한민국 국격이 무너졌습니다. 사고는 대통령이 쳤는데 부끄러움 대한민국 온 국민의 몫입니다. 윤 대통령의 표현을 불자면 우리 국민들 대통령님 때문에 정말 쪽팔려서 어떡합니까? 총리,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총리, 이 동영상 보셨습니까?
제가 얘긴 들었습니다만 사실 오전에 너무 일정이 많아서 정확히 앉아서 보지는 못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정말 대한민국 역사상 초유의 외교 참사를 직접 저지르셨는데 그 사건보다 더 급한 사건이 뭐였을까요?
글쎄요, 어떤 상황에서 저런 말씀을 하셨는지 제가 뭐 명확하게 그렇게 여기서 단정할 수는 없는 것
미국 현지에서 보고가 없었습니까?
뭐 보고는 있었지만 저 문제에 대해서 그런 그 주장과 얘기가 있다는 것이지 명확하게 어떤 내용을 명확하게 들은 사람들은 좀 드문 것 같습니다.
총리께서는 현안을 챙기고 계신 겁니까?
네, 챙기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보좌해서 국정을 총괄하는 자리 중에 한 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보다 더 급한 사건이 어디 있었습니까? 무슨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 시간에?
저는 뭐 이미 정해진 회의에 참석을 해야 됐었고요. 그리고 제가 명확히 앉아서 저거를 보지를 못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른 자리도 아니고 미국 대통령과의 공식 행사장에서 미국 국회는 이 땡땡으로, 미국 대통령은 쪽팔려 한 방으로 보내버리셨습니다. 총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국 대통령께 저런 말씀을 드리셨습니까? 대통령께서?
보셨지 않습니까?
아니, 대통령을 앞에서,
이 땡땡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냐?
아니, 그러니까 앞에서 바이든 대통령한테 말씀을 하셨나요?
나오다 한 자리지만 그 행사 공식 행사장 아니었습니다.
아니, 그러나 그 얘기가 명확하게 들렸고 통역도 됐고 그래가지고 바이든 대통령한테 들어갔나? 아니, 말씀을 <laughs> 저렇게 나왔다면
총리님, 그 현장에 있던 기자들이 카메라에 녹화가 됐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기자들이 다 들었습니다. 그게 숨겨지겠습니까?
그런데 또 많은 제가 지금 와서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무슨 얘기인지 명확하게 이게 들리지가 않는다 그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총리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 대통령실에서 윤 대통령의 이런 발언 싱크에 대해 기자들에게 간곡한 요청을 하는 문자를 보냅니다. 뭐라고 보냈냐면 공식 석상이 아니었다. 외교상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좀 보도에 자제해달라. 이런 취지로 기자들한테 문자를 보냅니다. 왜 보냈을까요?
글쎄요, 제가 그 내용을 명확하게 지금 듣지를 못했기 때문에 뭐라고 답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몰랐다면 보냈겠어요? 자, 대통령실에서 대통령 막말 논란에 대해서 공적으로 말한 게 아닌 사적 발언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묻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 행사장 안에 있는 동안에 벌어진 일인데 공식 행사가 아니면 사적 자리입니까?
글쎄요, 지금 방금 보여주신 거에는 바이든 대통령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사과를 깔끔하게 하세요, 차라리.
제가 사과를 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뭐 총리가 사과할 일인지 더 큰 일인지는 다 따져봐야겠죠. 자, 묻겠습니다. 비공식적인 자리, 자, 대통령실에서는 공적으로 말한 게 아니라 사적 발언이니까 문제 없다는 식으로 해명을 하셨어요. 대통령이 비공식 자리이면 대통령이 사적 발언을 통해서 이런 욕설과 비속어를 써도 됩니까?
그거는 적절치 않겠죠. 만약 사실이라면.
그리고 공개적인 행사장에서 장관과 대통령이 나눈 대화가 사적 대화가 될 수 있습니까? 사적 발언이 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지금 보여주신 거에 의하면 정식 회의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회의장 안, 공개된 행사장 아니었습니다. 물론 바이든과 직접 만나는 자리에서 그랬으면 가당키나 한 얘기입니까, 그게? 바이든 앞은 아니었겠죠. 그 앞에서 그렇게 얘기했으면 이거 외교 참사가 아니라 망하는 거죠. 말씀을 왜 그렇게 하세요?
글쎄요. 죄송합니다. 제가 직접 그 내용을 듣지를 않아가지고.
부끄러웠겠죠. 일이 저질러진 다음에 굉장히 부끄러웠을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에 비보도 요청 비슷하게 한 거 아닙니까?
말씀하시죠.
아니, 질문하는 거예요.
뭘지?
비보도 요청을 왜 하셨냐고요?
비보도 요청은 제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의도는 모르겠어요.
또 그렇습니다. 우리 총리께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면 나는 몰랐다, 신문에서 봤다, 보고 못 받았다. 그러다가 오늘 아까 알고 봤더니 생각해 봤더니 보고를 받았었네요 이러더라고요.
그거는 의원님도 가끔 기억력에서 조금 차질을 보일 수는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현안에 대해서는 총리님 나오시기 전에 좀 정확하게 파악하고 나오세요. 그게 국민에 대한 예의입니다.
글쎄, 의원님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물으실 줄을 제가 예상을 못했네요.
참, 자, 나라 망신은 대통령님이 시켰는데 국민과 언론의 눈과 귀가 가려지겠습니까? 질문입니다.
아니, 만약 저런 게 사실이고 명확하게 그런 말씀을 하셨다면 그런 걸 어떻게 국민들에게 가리겠습니까? 가릴 수 없는 거죠.
자, 미국 의회와 미국 대통령에게 행한 욕설과 비속어가 대통령실 우려대로 외교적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대처할 계획입니까?
글쎄요, 아직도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context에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는지를 제가 명확하게 듣고 있지 못하고 우리 의원님께 지금 듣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좀 깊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총리님, 대통령님 잘 모시려면요, 이런 현안에 대해서 좀 잘 좀 파악해 주세요. 현안을 파악해야 제대로 된 조언과 고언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물론 그렇겠죠.
지난 9월 15일 윤석열 대통령은 영국으로 출발하면서 미국, 영국, 캐나다 정상과 정상회담을 갖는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현재까지 순방 결과를 보면 한미 정상회담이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이 만난 이 아까 글로벌 펀드 제7차 재정공약회의에서 만난 48초 동안의 스탠딩 환담인데 사실상 인사인데 이게 한미 정상회담의 전부입니까? 또 다른 계획이 있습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48초라고 그러셨습니까?
네.
아, 그거는 확실한 시간인가요?
네. 방송에서 나왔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 뭘 안 보셨다면 어떻게 하셔요, 그거는?
아니에요. 회의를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라니까요. 스탠딩으로 악수하고 지나왔다니까요.
기회는 여러 번 있으셨겠죠. 그거를 그 재단에다가 기여하는 거를 하는 동안에 만나셨을 거고요.
총리님, 기다리고 동영상을 보면 나오지만 뒤에서 줄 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또 잠깐만,
줄 서서 기다리고 있다가 자기 차례가 와서 악수를 합니다. 약 48초 동안 대화가 오고 가고요. 그리고 다음 사람을 위해서 자리를 양보하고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다가 박진 장관께 한 얘기가 이 땡땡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 쪽팔려서 어떡하냐 라고 말한 거예요.
그 회의 끝나고서는 또 바로 리셉션도 있으셨을 겁니다.
그 뒤에 동영상을 저는 그 당시 벌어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요. 리셉션 하는 데에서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바이든 대통령과 얘기를 할 수 있었겠죠.
아직 그런 뉴스가 나온 바가 없습니다. 그런 뉴스가 나온 바가 없어요.
네, 아마 예, 그건 뭐 또 대통령실에서 대통령께서 어떤 행사를 하셨는지 또 하시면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제 말씀도 좀 들어보세요.
자, 다시 묻습니다. 이 48초짜리 환담 말고, 네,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 회의장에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48조라는 거는 저는 그거는 조금 정확하지 않은 그런 말씀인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언론에서 쓰고 있는 표현을 제가 전해드린 겁니다.
언론이 쓴다고 다 옳은 건 아니죠. 그럼 두 번째, 끝나고 나서는 아마 리셉션장에서 만나셔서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충분하게 우리의 현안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하셨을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 리셉션 장소에서 만난 그 동영상 공개할 수 있어요? 책임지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떤 리셉션장?
방금 말씀하신 그 행사가 끝난 다음에 스탠딩 행사가 있을 거다. 리셉션이 있었을 거다. 그 리셉션에서는 좀 더 많은 대화가 있었을 거다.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있어요? 동영상 있습니까?
그거는 의원님께서요, 대통령실에 확인을 하세요.
자, 보세요. <laughs> 이런 식이네요. 자, 보십시다. 대통령실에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48초 동안의 회동 결과에 대해서 양 정상은 한미 동맹 강화를 하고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협력을 계속해 나간다는 공약을 재확인했다. 공급망 회복 탄력성, 핵심 기술, 경제 및 에너지 안보, 글로벌 보건과 기후 현안 등 광범위한 우선 현안들에 대해서 협력하기로 논의했다. 자, 48초 동안 참 많은 얘기를 했네요. 두 분이서 대화를 나누면 48 나누기 2 하면 24초입니다. 거기다 통역까지 끼고 나면 대략 1인당 주어진 시간은 10여 초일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많은 대화를 나눴죠?
의원님께서 상당히 국민들을 혼동시키시네요.
아니요. 리셉션이 있었다면 그 동영상을 한번 열어보세요. 공개해 보세요.
48초는 회의고 그 다음에 바이든 대통령 주관하는 리셉션이 있었다는 그러한 지금 대통령실의 브리핑이나 보고가 있잖아요.
아니요. 리셉션 얘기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확인해 보세요. 나중에.
그러면은 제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네.
그거는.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이 48초짜리 환담 말고 다른 한미 정상회담 잡혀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48초라는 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의원님 말씀에.
아, 동의 안 하면 그러면 다른 한미 정상회담 잡혀 있습니까? 없습니까?
48초에 이어서 리셉션이라는 데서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죠.
아, 그게 한미 정상회담입니까?
글쎄요, 정상회담이라는 표현을 썼는지 안 썼는지는 대통령실에 확인을 좀 해보십시오. 대화를 하고 논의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저기 총리님, 국민들이 보고 있어요.
네. 네, 국민들을
그런 식으로 한다고 진실이 덮여지지 않습니다.
지금 의원님도 보고 있습니다.
총리님, 국민들의 이야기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통령한테 좀 해보세요.
국민들도 의원님께서 지금 하시는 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세요.
네.
48초라는 것도 분명히 국민들에게 의원님께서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방송에 나온 얘기를 제가 전해드린 겁니다. 자, 네?
방송에 나온 겁니까? 방송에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진작 방송에 나오셨다고 얘기를 좀 해주시지 그랬어요.
몇 번을 얘기했습니까? 의원 얘기를 들으세요!
저
자기 얘기만 하려고 하지 말고 의원 얘기를 좀 들으세요.
잘 듣고 있습니다.
자, 48초 동안 언론에서 얘기한 48초 동안
48초가 아닙니다.
48초 스탠딩 인사를 통해
48초가 아닙니다.
저 총리님 제 얘기 들으세요. 그럼 총리 <laughs> 다른 대신 저런
아니, 여기서 말씀하시는 분한테 제가, 네.
자, 질의하십시다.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자, 제 질문입니다. 48초 스탠딩 환담을 위해 미국 순방길을 올랐다면, 그리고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욕설과 비속어로 미국 국회와 대통령을 모욕한 것이 이번 미국 순방의 전부라면 국민적 비판과 조롱에 직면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것을 엄중히 경고해 드리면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일 정상회담 애초에 흔쾌히 합의했다고 발표했죠. 흔쾌히 합의한 거 맞습니까?
글쎄요, 그거는 좀 브리핑 과정에서 약간의 좀,
오버한 겁니까? 과장한 겁니까?
아니, 조금 좀 미리 이런 문제에 대한 좀 판단이 좀 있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의 발표와는 다르게 회담 전부터 불편한 징후가 포착됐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한일 정상회담 개최가 합의되지 않았다, 이런 보도가 이어졌고 일본 정부도 합의된 것은 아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기시다 총리는 만나지 말자라고까지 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총리님, 다시 한번 묻습니다. 흔쾌한 합의 돼 있었습니까?
저는 정상회담을 하는 것으로 최종적으로 합의가 됐고 30분 가까이 회담을 했고 회담의 내용은 상당히 유익했다고 보고를 들었습니다.
자, 결국 굴욕적인 일방적 구애 끝에 일본 총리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태극기도 꼽지 못한 채 30분의 환담이 이어졌습니다. 자, 묻겠습니다. 정상회담장에 양 정상의 국가를 상징하는 국기가 게양되지 않은 그런 양국 정상회담이 있었습니까? 과연 그런 사례가 과거에 있었습니까?
아마 일본이 약식회담이라고 발표를 했고,
약식회담은 하면 태극기 게양 안 해도 됩니까?
아니 예를 들면 풀사이드에서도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는 없겠죠. 그러니까 일본이 약식회담이라고 발표를 했고 아마 우리 쪽에서도 그렇게
그러면 일본 국기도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일본
그 현장에 회담 장소에 일본 국기도 없었습니까? 그러면 일본도 없어야 되고 태극기도 없어야 되죠.
저는 그 약식회담의 장소에 세팅이 어떻게 돼 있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왜 태극기 설치를 하지 못했습니까?
저는 그거는 제가 현장에 많은 의전팀들이 있었을 테니까 그거는 적절하게 대통령을 수행했던 분들이 그때 회의의 분위기라든지 한 그 대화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발표하지 않겠습니까?
일본 측에 요구했습니까? 아니면 우리 회담, 우리 국내의 준비 부족이었습니까?
아니 의원님, 그거를 좀 더 이 대통령을 수행했던 이 팀들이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발표를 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시면 안 되나요?
네, 아무리 봐도 현재까지 밝혀진 정황을 보면 한일 정상회담이 사전 합의는 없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회담을 어떻게 정상회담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30분 동안, 그러면 30분 회담 동안 얻은 성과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요, 최종적인 그러한 결과나 회의의 분위기나 내용은 대통령실에서 충분히 브리핑을 언론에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새벽에 벌어진 회담인데 아직 보고받지 못했습니까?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서 현장에 있지도 않았던 사람으로서 그냥 추상적으로 그렇게 대화의 내용을 의원님이 지금 이렇게 예민하게 그렇게 생각하시고 물으시는데 제가 함부로 답변을 해서 되겠습니까?
지금 사이버상에요, SNS상에 전 국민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외교 참사 때문에 부끄러워 죽겠다고, 쪽팔려 죽겠다는 국민들이 넘쳐납니다. 이 상황에서 총리께서 아직까지, 이게 새벽에 벌어진 일인데 아직까지 현안 파악을 못하고 있다면 이건 직무유기 아닙니까?
저는요, 의원님께서 너무나 예민하게 생각하시니까 거기서 일어난 일을 제가 마치 현장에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예의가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보고받지 못했습니까?
받았습니다.
그러면 보고받은 내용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 내용을 제가 정상 간에 이루어진 것을 여기서 이렇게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강제징용, 과거사 문제, 부품 소재 수출 제한 문제, 이런 문제 해결됐습니까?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더 집중적인 논의를 하도록 외교 장관에게 지시했다고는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성과도 없어.
지시하기로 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그렇게 성과가 제대로 없는 한일 정상회담에 이렇게 굴욕적으로 새벽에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뛰어가고 태극기도 설치하지 못한 채 회담을 했어야 되는 겁니까?
의원님, 그런 문제는 얼마나 우리 국민들한테 예민한 문제입니까? 이번에 뉴욕에서 정상회담을 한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많은 징용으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생각하고 피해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하고 아직 어느 정도 완전한 합의도 못한 상태로 대통령님께서 가서 타결을 한다는 것은 저는 오히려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님은 외교부 장관한테 지시를 하셔서 좀 더 우리 어려우신 그러한 고통을 받으신 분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더 좀 동의를 받아서 그리고 구체적인 안을 가지고 협상을 하셔야지, 이번에 일본 수상하고의 그러한 약식 회담이라고 일본은 지칭을 했습니다만 거기서 제대로 읽지도 않은 우리 어려운 분들에 대한 충분한 동의도 못 받고 사회적인 합의도 못 받은 내용을 협상을 해가지고 타결을 해라? 저는 그거는 외교에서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갔어요?
만나가지고 정상들끼리 분위기를 만드는 건 대단히 중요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기시다 총리가 만날 필요 없다고까지 했다는
어떻게 해서 도대체 대통령들이 앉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우리 국민적인 그런 확실한 동의도 없는 것을 가지고 협상을 합니까? 그건 저는 그런 협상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총리님, 이번에요.
그게 저희 경험입니다.
네, 이번에 영국 여왕 조문 불발된 거요. 그리고 48조 한미 정상회담, 아마 보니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더 이상의 한미 정상회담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48조짜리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굴욕적인 한일 정상회담이 왜 어떻게 벌어졌는지 전체적으로 조사해서 그 책임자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좀 취해 주시기를 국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자세히 파악을 해가지고 적절한 그러한 조치가 취해지도록 하겠습니다.